코민입니다. 오늘은 그 포빈 판다야끼였나? 어쨌든 그거 따라잡기를 해볼 거예요. 먼저 준비물은 종이홀. 아, 맞다. 참고로 식용이 가능합니다. 아, 제가 판다를 못 그려서 대충 곰돌이를 그렸어요. 종이홀인데 여기다가 밑그림을 그려주시고 반대편에다 하면 되거든요. 여기 비치니까 뭐 어차피 뭐 종이 묻는 것도 아닌데. 그 다음에 종이컵 하나, 그 다음에 이 핫케이크 가루, 그 다음에 숟가락 2개, 코코아 파우더, 지퍼백, 그 다음에 우유. 네, 그럼 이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다가 먼저 우유를 넣습니다. 모자라겠다. 이렇게 네. 아이고, 물을 저처럼 이렇게 맞춰가면서 우유를 넣어주세요. 물이랜다. 이거는 어제 해본 거라서 성공을 확신할 수 있어요. 이건 핫케이크 가루로 만드는 거라서 먹을 수 있고요. 그리고 초코 부분은요, 코코아 파우더를 사용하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달지는 않을 거예요. 코코아 파우더를 사용하기 때문에. 아이고, 덩어리 졌다. 그 초코맛은요, 코코아 파우더를 사용해서 달지가 않고 쌉싸름해요. 그렇게 단 거 싫어하시는 분들도 괜찮을 것 같아요, 드시는 거. 네, 이렇게 만들었으면 <coughs> 죄송해요. 먼저 이 종이컵에다가 얘를 덜어줍니다. 부어야겠다.
이 정도, 네, 이 정도 이렇게 덜어주시고요. 이제 이 남은 숟가락으로 이 코코아 파우더를 넣어줍니다. 숟가락. 이 정도면 됐겠지? 이렇게 해가지고 섞어줍니다. <coughs> 제가 기침을 지금 많이 해서 기침 소리 양해 부탁드립니다. 근데 이렇게 코코아 파우더를 넣으면요, 이렇게 되게 찐득찐득해져요. 그리고 이 코코아 덩어리도 있고, 그러니까 우유를 조금 더 넣어주셔야 돼요. 여기에만. 물을 너무 많이 넣었나? 어이구. 됐다. 이렇게 초코가 완성되었으면요, 이제 잠시만요. 이거 물티슈로 흘린 거 좀 닦을게요. 네. 이제, 아, 이게 아니구나. 여기에 지퍼백에 준비해 주시라고 했잖아요. 맞다. 가위. 제 가방에 있어요. 이렇게 뒤집어서 입구 쪽만 이렇게 뒤집어가지고 여기 안에다가요, 이제 안 될 것 같아. 이거를 넣어줍니다. 이렇게 퍼서 여기 안에다 넣는데, 이렇게 넣어주는데, 됐다. 아, 제가 안 보여드리게 했죠. 됐다. 이렇게 하시고요. 또 이렇게 모든 것 좀 닦아내고. 저번에 했을 때요, 이게 <coughs> 초코를 너무 지퍼백에 적게 담아서 좀 그랬었는데 요번엔 충분히 많이 담았어요. 다음에 여기에다가요, 잠시만요. 가위 좀 꺼내고 이거를 잘라서 여기다가 이렇게 짜줍니다. 저처럼 이렇게 좀 묽게 해주시는 게 좋아요. 이거 초코. 제가 어제 만들었을 때는요, 이게 너무 찐득찐득해서 끊는 게 되게 힘들었어요. 그래서 저처럼 이렇게 해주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여기도 이렇게 메꾸고. 아, 맞다. 저요, 오늘 시내 친구랑 같이 놀러가서 포핀쿠킨 도시락을 샀어요. 그니까 이제 곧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언제 올릴지는, 동영상 언제 올릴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제 포핀쿠킨을 할 거예요. 그때보다 어제보다 이상하게 될 것 같아. 아, 이어졌다. 네, 이렇게 됐으면요, 이제 이 흰 반죽을 여기다가, 어? 아, 이번 거 망한 것 같다. <coughs> 여기다가 퍼줍니다. 퍼서 어젠 잘했는데. 요번 것도 시간이 되게 기네요. 네, 이렇게 됐으면요. 이걸 전자레인지에 30초 돌리고 좀 식히고 그 다음에 30초를 다시 전자레인지에 돌려주시면 됩니다. 네, 그럼 돌리고 올게요.